그럼 핀처 감독의 조명 철학, 이걸 한마디로 하면 과감함, 그리고 단순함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?
정확해요. 스토리를 위해서라면 뭐 삼 점 조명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전통적인 규칙 그냥 깨버리는 거죠.
과감하게.
네. 그리고 번개 치는 장면처럼 어쩔 땐 이미지가 그냥 하얗게 날아가 버릴 정도로 밝게 쓰기도 하고요. 근데 그 밑바탕에는 단순할수록 강하다는 믿음이 딱 있어요.
단순할수록 강하다.
네. 꼭 필요한 빛만 아주 신중하게 단계적으로 써서 적은 수의 조명으로 임팩트를 강하게 내는 방식이죠.
야, 듣기만 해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. 그런 비전을 기술적으로 구현하는 게
그래서 V-Ray 같은 렌더링 소프트웨어의 특정 기능들이 중요했다고 해요. 특히 Light Select라는 기능.
Light Select요.
네, 이게 핀처 감독이 요구한 그 정확한 색온도 맞추고 나중에 합성할 때 각 조명 밝기를 실시간으로 따로 조절하는데 아주 결정적이었대요.
아, 나중에 수정하기 편하게.
그렇죠. 그리고 그 넓은 바다 배경은 V-Ray Plane이란 기능으로 효과적으로 만들었고요. 그건 넓은 평면, 뭐 바다나 지평선 같은 거 만들 때 아주 유용하거든요.
기술적인 뒷받침이 확실했네요. 혹시 뭐 재미있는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나요? 제작 과정에서?
있었죠. 핀처 감독이 한 번은 세상에서 가장 추악한 일몰을 만들어 달라고 했대요.
가장 추악한 일몰이요.
하하, 네. 그래서 팀원들이 막 고민하다가 감독의 다른 영화 세븐 엔딩 아시죠? 그 약간